오늘은 빌립보서 4장 1절서부터 7절까지를 공부하겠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두 가지 문제에 관한 바울의 권면이 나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빌립보 교회 안에서 일어난 하나의 공동체적인 문제에 관한 것이고, 또 하나는 믿는 자들의 삶에 도전을 주고 있는 염려, 이 염려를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한 가지 한 가지씩 살펴보겠는데, 우선적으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전체적으로 하나의 그 교훈을 하고 있죠. 주 안에서 서라. 이 말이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을 향한 교훈입니다. 주 안에서 바로 설 때 너희들은 삶을 흔드는 또 믿음을 위협하는 그러한 문제로부터 담대할 수 있을 것이다, 견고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로 드러나는 하나의 문제에 대해서 권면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빌립보 교회 안에서 발생한 하나의 공동체적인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당시 초대교회를 혼란으로 몰고 갔던 이단이나 거짓 교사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어쩌면 거짓 교사의 문제는 영적인 분별력만 있으면 좀 더 쉽게 해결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문제는 교회를 해하려는 이단이나 거짓 교사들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를 더욱더 열심히 섬기려고 하는 직분자들의 문제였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의도에서 출발한 것이 아니라 좀 더 교회를 열심히 섬기려고 하는 지나친 열심으로부터 일어난 문제였다라는 것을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문제가 닥치면 참 교회 공동체 입장에서는 곤란하지요. 오늘날도 사실 많은 교회들이 이 교역자들의 갈등, 교역자와 직분자들의 갈등, 또 직분자들끼리의 갈등, 그리고 교회 각 기관의 사람들끼리의 갈등들, 그러한 심각한 공동체적인 갈등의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의 발단을 보게 되면 다른 데서 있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일을 열심히 하려고 하는 의도에서부터 출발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좀 더 좋은 사람과 함께 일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갈등을 하게 되고, 주님 보시기에 좀 더 아름다운 일을 행하겠다고 애쓰다가 갈등을 하게 되고, 그 갈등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서 심히 마음이 어려워진다는 거죠. 그런 경우에 어떤 한 사람이 아주 잘못되어 있으면 좀 해결을 하기 쉬울 텐데, 그렇지 않지요. 둘 다 열심히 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을 때 참 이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오늘 제안하고 있는 방법이 뭡니까? 본문 2절 말씀인데 한번 보세요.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같은 마음을 품는 것이다. 그것이 우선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빌립보서 2장 1절부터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할 필요가 있는데, 제가 다시 한번 2장 1절부터 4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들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그렇게 말했죠. 사도 바울이 어떤 권면을 했습니까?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권면이나 사랑의 위로나 성령의 교제나 긍휼함이나 자비함을 경험했다면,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너희가 은혜를 경험하고 너희 마음 가운데 감사함과 위로함과 또한 그 성령의 역사와 같은 그러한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누렸더라면 그 은혜를 힘입어서 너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함께 더불어 마음을 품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했었죠. 바로 그 마음으로 서로를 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사역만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사역도 중요시 여기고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낫다고 여길 때 우리는 같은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것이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나친 열심은 때로는 싸움을 불러일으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소중한 일을 왜 상대방이 이해하지 못하는가 하는 안타까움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오디아와 순두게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오늘날의 직분으로 보자면 권사나 혹은 전도의 교회 기관의 중직에 해당하는 여인들이었을 것입니다. 교회에 있어서 여성 지도자들 간의 갈등이었다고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이들의 갈등을 보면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바울의 생각은 분명했습니다. 그들이 하나하나 교회를 위해서 충성된 일꾼이었을지 모르지만 서로가 갈등하고 있는 이상 그들의 사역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권면은 일을 하기에 앞서서 너희 마음부터 맞추는 것이 우선적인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교회는요, 일보다 중요한 것, 일보다 더 앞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실은 관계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이 그렇잖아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성이 우리와 이웃과의 관계성으로 이어지는 것이 신앙 아니겠습니까? 관계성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것이 신앙생활일진데, 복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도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관계가 분명하고 나와 또 다른 사람과의 영적인 관계가 풍성해질 때 이 복음의 능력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 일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갈등이 없을 수 없습니다. 갈등이 처음부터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리 착한 사람 갖다 놔도 갈등 다 있습니다. 그 갈등이 없을 거라고 예측하면 안 되는 것이고, 갈등이 일어날 때 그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가 참 중요한 문제인데, 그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회는 주님이 가장 먼저 서셔야 되는 거니까 주님보다 앞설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늦게 가도 상관이 없다. 주님 안에서 한 마음이 돼 같은 마음 품는 것이 우선적인 것이다. 그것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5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관용에 관해서 말했어요. 관용. 관용을 알게 하라. 관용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을 이해하고 용납하려고 하는 그 관용이 있을 때 우리 4절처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에 관해서 사도 바울이 얘기했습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오늘 권면하는 내용은 뭐냐면 성도들이 믿음 생활하면서 겪을 수 있는 염려에 관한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장 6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사도 바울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영적 성숙을 방해하는 요소로 염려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염려라는 것이 뭡니까? 앞날에 관한 두려움, 그것이 염려 아니겠습니까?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관해서 두려워하는 감정이 바로 염려입니다. 사실 염려라고 하는 것은 모든 문제들의 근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안정을 기반으로 해서 삶을 추구하는 그런 그 존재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변화하기를 좋아하지 않고 염려하는 상황이 일어나면 급속도로 마음이 위축되는 것이 사실 인간의 모습입니다. 실제로 이 염려라고 하는 영어적인 표현이 worry라고 하는 말 자체가 본래 의미는 억압하다, 억제하다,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염려를 한다고 하는 것은 마음이 억압되는 겁니다. 억제되는 겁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자기 안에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염려하게 되면 바로 그렇게 되는 겁니다. 바른 판단을 할 수 없고 바른 생각을 할 수 없고 자기를 온전히 바로 세울 수가 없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이 염려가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영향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염려가 결국 신앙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염려를 극복해야 된다고 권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게 되면 우리 마음과 생각에 주님의 평강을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의지해서 염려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사도 바울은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하나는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기도의 능력과 신앙의 결단을 결국 말하는 것인데, 아까도 말했지만 신앙의 수동적인 사람들은 사실은 증거를 먼저 구하고 자신의 행동을 결정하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증거 없이 영적인 성숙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자들에게는 주의 능력이 임하죠. 염려는 사실 믿음을 흔드는 겁니다. 그러나 기도는 믿음을 견고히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동안 사실 우리는 염려를 동시에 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은 염려해야지만 기도해야지만 염려를 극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결국. 그러니까 사실 염려로부터 완전히 자유하기는 어려운 일이죠. 근데 기도하면 염려를 제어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마음의 근심을 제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마음이 염려가 생기면 기도를 끊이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기도함을 통해서 염려를 극복해내는 것이고, 또 염려가 자꾸 우리 마음을 괴롭힐 때는 마음의 결단을 하십시오. 나 염려하지 않겠다. 난 기도하겠다 생각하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신 능력을 누릴 수 있는 거죠. 가만히 보면 염려와 기도 하나 공통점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일을 앞에 두고 있는 것이 바로 그 똑같은 자세죠. 염려도 아직 보이지 않는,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을 앞에 두고 있는 사람의 마음이고, 기도도 아직 보이지 않는 일을 놓고 우리가 무릎 꿇는 것이 기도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갖고 떨고 두려워하기보다는 담대하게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는 게 더 중요한 거죠. 그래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말하는 염려를 극복하는 길은 감사함으로 간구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염려로 인해서 불안해진 마음을 가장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방법입니다. 염려가 왜 일어나겠습니까? 결국 무언가 지금 부족하거나 앞으로 부족해서 문제가 일어날까 봐 그래서 염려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부족함으로 인한 만족치 못함으로 일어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염려입니다. 근데 감사는 뭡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환경에 만족하는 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부족할지 모르지만 스스로 자족하는 마음이 있을 때 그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믿는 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잃어버린 것들 때문에 속상하기보다는 남아있는 것에 감사할 수 있을 때 우리가 염려의 공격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믿는 자들이 자꾸 잃어버린 것 때문에 저거 왜 내가 잃어버렸지? 저걸 내가 갖고 있어야 되는데 저 사람은 내가 중요한데 이렇게 하면 염려를 끝까지 극복할 수 없죠. 하나님은 남아있는 것을 감사하고 그 안에서 새롭게 시작했을 때 우리가 이 염려를 극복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어려움에 처했다면 감사함으로만 아뢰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감사의 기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본문 7절에 보니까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있음을 믿으면 감사의 기도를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아신다. 내가 있는 아픔도 슬픔도 부족함도 어려움도 하나님이 다 아신다는 것을 내가 믿고 기도하면 그분이 우리 마음에 뭘 주십니까? 평강을 주시는 겁니다. 평강을. 지금 뭔가 해결이 안 돼가지고 너무 괴롭지만 하나님이 다 아신다. 하나님이 다 이루어지고 다 이끄신다 라고 하는 것을 신뢰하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평강을 주시고 감사의 기도를 나오게 하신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이 바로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각이 뛰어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정도 아십니다. 그러기에 염려가 여러분들을 고단하게 할 때 지치지 마시고 기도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이 다 아시니까 나는 염려하지 않으리라, 나는 기뻐하리라, 감사하리라, 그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에 평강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늘도 이 두 가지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기쁨을 누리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닥칠 때도 하나님의 위로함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 일을 할 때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또한 삶의 어려움을 닥쳤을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 두 가지 측면의 이 메시지를 사도 바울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어찌 좋은 일만 있을 수 있겠습니까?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운 일 가운데서 우리가 낭망하지 않게 하시고, 또한 불신앙으로 우리의 삶을 그렇게 망가뜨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신앙으로 오직 성령으로 모든 것을 이겨내고 주님 주신 이 인생을 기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지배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